주지 마세요, 위원장님. 이거는 말이 안 되죠.
아이고, 위원장이에요, 당신이?
당신.
진짜 진짜 못 들어주겠네 진짜.
당신. 청문회를 원하지 않는다. 그리고 정쟁화되는 것을 원치 않는다. 두 번째는 재발 방지 대책을 마련해줘라. 그리고 법과 제도 정비해달라. 세 가지였습니다. 그래서 그 얘기를 위원장께 보고를 했고, 최형두 간사는 이월 달 한 달 동안은 에이아이에 집중하자. 청문회 등 현안 질의 하지 않는 게 좋겠다라고 해서 간사 간의 협의가 있었다는 점 이월 달 말씀드립니다. 삼월 오일, 삼월 오일 전체 회의 때 김장겸 의원이 청문회 주장을 하셨습니다.
기다리세요.
그래서 제가 그 이월 이십오일 날 같은 내용으로 확인했고, 그리고 변호사 출석 여부는 변호사께서는 공개적인 자리에 나오지 않는다는 것을 사전에 협의를 했기 때문에 증인 참고인 출석을 걷어들인다라고 유가족으로부터 들었기 때문에 삼월 오일 증인 채택 과정에서 빠졌습니다. 삼월 칠일 날 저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유가족이 만났으면 좋겠다. 엠비씨가, 엠비씨가 말한 내용이 사실에 부합하지 않고 그 부분에 대해서 분노한다. 만나서 대화를 나누고 싶다고 전갈이 와서 삼월 칠일 날 두 시간 엄마와 외삼촌을 만났습니다. 두 시간 동안. 그래서 아까 제가 비공개에서 진행됐던 네 가지가 당, 당일날 논의됐던 내용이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확인하는 과정이었고, 변호사 문제와 음, 그 특정 언론의 보도는 기자회견을 통해서 왜 하지 않았냐. 구월 십오일 날 사건이 발생했고 국정감사가 바로 이어지는데 국정감사에서 충분히 다룰 수 있었던 시기였고, 만약에 설사 그렇다 하더라도 국정 기자회견을 통해서 이 사-, 진상을 파악해달라고 요청을 하셨으면 훨씬 더 빠른 시간 이전에 이렇게 논란이 되고 시간이 지연되지 않고 지체되지 않고 해결이 될 수 있었을 것을 매우 안타깝게 생각한다고 얘기했고, 변호사 문제는 국민의힘에 총선에 출마했던 분이기 때문에 제가 편안하게 대화를 나눌 수 없다라고 얘기했고, 가족은 오랫동안 인연이 있었던, 어, 식구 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만나도 되지 않겠냐라고 해서 그거는 제가 어렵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전부입니다. 그 자리에서도 청문회는 원하지 않는다. 삼월 칠일 날 두 시간 가까운 대화 내용에서 그랬습니다. 삼월 십일일 날 김장겸 의원이 청문회를 요구한다 가족이 얘기해서 위원장께서 사실관계를 확인한 후에 청문회를 할지 어떻게 할지 가족이 요구하는 바대로 수용하겠다고 해서 행정실에 수석 전문위원이 가족들을 만났고, 현안 질의든 청문회든 가족이 나와서 공개적으로 요구사항을 얘기할 기회만 제공해 준다라면 형식에는 크게 구애받지 않겠다고 해서 오늘 현안 질의를 겸한 전체회의 때 다루게 된 겁니다. 그래서 박정훈 의원이 얘기했던 제가 십일 일 날 유가족의 뜻을 마치 거짓으로 얘기한 것인 양 얘기한 점에 대해서는 사실을 제가 얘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해를 가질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제가 분명히 사실관계를 얘기했고 그래서 오전에 얘기했던 내용은 사실에 부합하지 않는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앞서 최형두 간사님도 계셨지만 유가족 중에 한 분이 오해가 있었다라고 분명하게 얘기했고 사과의 뜻을 전해왔기 때문에 그 문제에 대한 속기록 부분을 정정해 주실 것을 요청드리고요.
제가 내용이 기억이 안 나. 기억이. 네.
이건 신상 발언이고 의사진행 발언은
이 분 드리세요.
앞서 최형두 간사께서 텔레비전 수신료 통합징수와 관련해서 그거보다 더 우선해야 될 케이비에스 재원 마련을 위한 법 개정을 하자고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에 가장 근본적인 것은 뭐냐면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왜곡된 여론조사로 수백억 원의 재원을 손실하게 한 윤석열 정부의 사과 반성 없, 없다는 점 먼저 지적합니다. 그리고 지금 방송통신위원장이 어저께 투표 전에 발언했던 내용, 오늘 와서 얘기했던 내용 다 사실에 부합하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을 바로잡지 않고 공영방송 재원 마련을 위한 논의를 한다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입니다. 윤석열 정부에서 잘못된 점, 그리고 케이비에스, 이비에스 재원 구조를 옥죄어서 땡윤뉴스, 땡김뉴스 하기로 했던 이 년여의 과정에 대해서 아무런 사과와 잘못된 것에 바로잡음이 없이 논의만 하면 되겠습니까? 그리고 오늘 김태규 부위원장이 이 중요한, 이 중요한 논의에 미디어 나눔버스 교육 체험 현장을 방문하고 민영방송날 갔습니다. 이거 이진숙 위원장이 보고 받았고 허용했기 때문에 오늘 불출석했다고 봅니다. 이렇듯 이진숙 위원장은 지난 본회의장에서 본의원의 질의에 대해서 답변하는 내용도 불성실했을 뿐만 아니라 오만하기 이를 데가 없고 질문에 대해서 답변하지 않는다, 답변하지 않는다, 기억나지 않는다, 강압한다 라는 답변으로 국회를 모욕했고요. 또 본 의원에 대해서 김 의원, 김 의원 이런 식으로 두 번에 걸쳐서 제 이름도 모르는지 그렇게 국회를 또 한 번 모욕했습니다. 이 점에 대해서 위원장님께서 김태규 부위원장이 불출석한 점, 이진숙 위원장이 국회를 모욕한 점, 그리고 최형두 간사님이 공영방송 지배, 공영방송 재원 마련에 대해 충분히 의미가 있지만 사과 반성 없이 할 수는 없다라는 점에서 책임 있는 답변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우선 잠시만요. 정리를 좀 하고 드릴게요. 예.
어, 우선 맨 처음에 음, 삼월 십일일 상임위에서 김현 간사께서 청문회를 유족이 원치 않는다라는 발언, 어, 요 발언이 김현의 거짓말, 분통 터지는 유족, 요렇게 지금 피피티를 하셨는데요. 이건 좀 아까 외삼촌과 말씀하는 과정에서 처음에는 유족이 청문회를 원하지 않았다. 처음에는. 그리고 중간에 입장이 바뀐 것으로, 예, 그렇게 확인이 되었습니다. 아니, 아니, 잠깐만요. 제가 지금 발언하고 있지 않습니까? 안 주겠다는 게 아니라 가닥을 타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지금 들어오신 질문에 대하여 제가 답변을 드리는 거예요. 의사진행 발언은 저한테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유족의 입장이 바뀐 것은 고 우리 해당 삼월 십일일 상임위 이후였다. 예, 그래서 요거는 저도 확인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요 피피티는 어, 김현 간사님 입장에선 거짓말이 거꾸로 거짓말로 모욕을 당했다고 할 만하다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어, 삼월 십일일 이전의 상황은 대체로 김현 간사님 말씀이 맞고요. 그래서 그날 제가 직접 제가 유족들을 접촉하겠다고 말씀드렸고 유족의 뜻을 받아 오늘 현안 질의를 하게 된 것입니다. 예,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어, 그 다음에 말씀하신 것 중에 케이비에스 수신료 관련한 것은 어, 저는 최형두 간사님은 제안을 하신 걸로 보고요. 그리고 일단 김현 간사님의 법안이 수신료 통합징수안이 통과됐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셨다고 보고 이후에 케이비에스 재원 마련을 보다 고도화하고 합리화하고 그리고 혹은 제가 보기에는 약간의 편법일 수도 있지만 또 다른 대안이 있다면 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그거는 정리하겠습니다. 그거는. 예, 그리고 어, 이 부분은 말씀드리지 않을 수 없는데요. 어, 사실 이진숙 위원장이 방통위원장 된 이후로 업무를 계속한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구석구석이 파악 안 된 걸 좀 감안해 주셔서, 아이, 그 팩트와 관련하여 그때 파란만장했기 때문에 팩트와 관련하여서는 좀 방통위 내부에서 제대로 보고를 좀 하시기 바랍니다. 꼼꼼하게. 예, 그렇게 해서 팩트를 좀 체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발언에 대해서 계속 문제 제기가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일단 의원님 질문에 대해서 단답형으로 짧게 답변을 해 주시고 중간에 끼어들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어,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이건 신상 발언은 박정훈 의원님이 할 일이 아니에요. 제가 보기에. 어, 어머, 이거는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를 들어야죠.
아무 얘기도 안 들으셨잖아요.
왜 이유를 들어야 돼? 안 됩니다. 왜냐면
아니, 안 줍니다. 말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김현 간사님이 박정훈 의원의 사진을 이렇게 피피티로 띄우고 비난해서 시작된 일이 아니에요.
아니, 여기에 뭐가 문제가 있는지 보셔야 될 거 아니에요. 왜 유족이 입장을
주 질의 때 하세요. 주 질의 때.
아, 그거는 질의 때 하세요.
바뀌는지. 아니, 그걸 왜 질의때 합니까?
그리고 아니, 말이 안 돼요. 지금 이거는 무슨 신상, 잘못한 사람이 무슨 신상 발언을 합니까?
뭘 잘못 발언해요?
에스컬레이터는 누가 시켰는데요?
지금 에스컬레이터 본인이 시키셨어요.
무슨 내가 무슨 발언 기회 달라고 그랬는데 뭘 에스컬레이트.
아니요. 신상 발언 못 드립니다. 이 분 의사진행 발언 드리겠습니다. 답변하세요. 이 거, 김현 의원님을 이렇게 거짓말이라고, 사실은 거짓말이 아니, 아니었기 때문에.
인정을 하세요.
어, 제가 외삼촌하고 얘기하는 걸 들었거든요. 최형두 간사님도 들으셨습니다. 예, 이 분 드리겠습니다. 예.
이번 일이 벌어진 이유를 보면요. 김현 의원이 그 유족들하고 소통하는 과정에서 유족들이 상당히 불만을 갖게 됐고 그래서 청문회를 요청한다는 입장으로 바뀐 거예요. 김현 의원이 잘 대응을 했으면 이런 일이 있었겠습니까? 그리고 아까 국민의힘 출신이라 변호사를 안 만나겠다? 그게 말이 되는 얘기예요? 지금, 지금 자기 자식을 잃은 사람이 그걸 국회에다 와서 호소하겠다는데 국민의힘 출신이기 때문에 변호사니까 난 안 만나. 그분들은 법률적인 도움도 필요하기 때문에 변호사가 필요해서 그분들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엠비씨를 상대한다고 하니까 좌파 변호사들이 붙지를 않더라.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변호사 오랜 친분이 있던 변호사 이십 년 알고 지낸 변호사를 선임한 건데 난 국민의힘 출신이니까 못 만나. 이게 유족들의 아픔을 헤아리는 자세입니까? 그래놓고서 무슨 뻔뻔하게 와서 문제 없다는 식으로 얘기를 해요. 그 말에 누가 동의를 하겠습니까? 예? 그리고 대응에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유족들이 처음에는 청문회 원하지 않았어요. 저희들도 잘 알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민주당이 대하는 태도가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으니까 저희 쪽에 요청을 한 거 아니에요. 저희 쪽에 소통을 하면서 유족들이 굉장히 분노했습니다. 그동안 김현 의원님의 태도에 대해서 기자회견을 왜 안 했냐?
거짓말 또 하지 마세요.
그거를 김현 의원님이 기자...
거짓말하지 마세요.
조용하세요. 끼어들지 말고.
거짓말하지 마세요. 계속 거짓말하지
김현 의원이 기자회견을 왜 안 했냐고 얘기했다고 하는데 그 얘기 안 했어요?
거짓말하지 마시라고요. 발언은 비난해서 거짓말하지 마세요.
왜 저렇게 끼어들게 냅둬요? 지금 발언에.
거짓말하지 마시라고요.
일 분 다시 주세요. 일 분 다시 주세요.
저를 모욕하고도 공부할 수 없어요.
일 분 다시 주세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지금 발언 못하니까 일 분 다시 주시라고요.
거짓말하지 마. 주지 마세요, 위원장. 이거는 말이 안 되잖아요.
아이고, 위원장이에요, 당신이?
당신.
당신,
아, 진짜 진짜 못 죽겠네 진짜.
당신,
일 분 달라고요. 제 발언 시간에 왜 끼어들어요?
당신이라고 하면은 안 되죠.
저는 저 박정훈 의원 저
퇴장시켜야 됩니다.
아니 그 마, 아니 이분
사건을 수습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사건
나 좀 보내줘. 그래, 보내줘.
딴 데 가 좀. 제발 좀 그만하세요.
아니
일 분 다시 주시라고요. 빨리.
아니 시간 중에 이야기는 좀
아, 잠깐.
일 분 빨리 주시라고요.
사과하세요.
아유,
당신
아니
공직자들이 보고 있습니다.
사과하세요.
아니 지금 심하게 했잖아요.
말 끝난 다음에
김현 의원이 이 문제를 잘못 핸들링해서 이게 문제가 커진 거라고요.
누가 잘못했는지
본인 잘못을 하나도 인정 안 하고. 아니, 국민의힘 변호사를 안 만나겠다는 게 말이 됩니까?
정회할까요? 정회하겠습니다.
말이 돼요?
그렇게 생각하니까 노종면 의원도 문제가 있는 거예요.